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칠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한 연구팀이 중년의 여성 천 명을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죠. 배우자와 꾸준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 여성들의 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칠 년이나 젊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관계를 포기한 여성들은 반대로 뇌 나이가 실제보다 오 년 이상 늙어 보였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그런 거 안 해도 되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잠깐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오십 대 이후에야말로 친밀한 관계가 더욱 소중해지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배우자를 위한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인지 깨달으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뇌가 젊어지는 마법의 비밀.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녹슨다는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독서나 퍼즐만이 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친밀한 관계야말로 뇌에 가장 강력한 자극을 주는 활동입니다. 사랑의 순간 우리 뇌에서는 무려 일곱 가지 이상의 신경전달 물질이 동시에 분비됩니다. 도파민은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고 옥시토신은 스트레스를 줄이며 엔도르핀은 자연스러운 진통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서초구에 사시는 오십팔 세 이여사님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폐경 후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고 우울한 기분이 계속되었어요. 그런데 남편과 관계를 다시 시작한 후 삼 개월 만에 기억력이 놀랍게 좋아졌고 새로운 취미까지 시작하게 됐어요. 놀랍게도 규칙적인 친밀한 관계는 뇌의 해마 부분을 자극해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치매 예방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졌죠. 뇌 건강을 위해 비싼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가요? 사실 가장 효과적인 뇌 건강법은 바로 여러분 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여성 호르몬의 놀라운 균형 효과. 많은 여성들이 폐경을 겪으며 이제 여성으로서의 역할은 끝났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폐경 후에도 친밀한 관계를 지속하는 여성들에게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난소에서 에스트로겐 생산이 줄어들더라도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이를 보완하며 전체적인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강남구의 육십이 세 박여사님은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
폐경 후 피부가 거칠어지고 관절도 아프기 시작했는데 남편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한 후 피부에 윤기가 돌고 관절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마치 몸 안에서 무언가 다시 활발해진 느낌이에요. 실제로 친밀한 관계를 통해 분비되는 옥시토신은 사랑 호르몬이라 불리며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관계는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시킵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먼저 자연스러운 방법부터 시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심장과 혈관이 젊어지는 기적. 운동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무릎도 아프고 기력도 없어서 이런 고민 많이 하시죠? 놀랍게도 친밀한 관계는 완벽한 심혈관 운동입니다. 심박수가 분당 백이십 백오십 회까지 올라가며 이는 중강도 유산소 운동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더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헬스장에 가는 건 의지력이 필요하지만 사랑은 자연스럽고 즐거운 운동이죠. 일주일에 이 삼 회만 해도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목동에 사시는 오십오 세 최 여사님의 경험담입니다. 고혈압약을 먹고 있었는데 남편과 관계를 다시 시작한 후 여섯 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죠. 연구에 따르면 주 이 회 이상 친밀한 관계를 갖는 여성은 심근경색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고 뇌졸중 위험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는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운동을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운동화를 신기 귀찮을 때도 있지만 사랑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번째, 면역력과 수명의 비밀. 나이가 들수록 감기도 자주 걸리고 상처도 잘 안 낫고 이런 경험들이 늘어나시죠? 흥미롭게도 규칙적인 친밀한 관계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킵니다. 관계를 갖는 동안 분비되는 디에이치이에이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은 젊음의 호르몬이라 불리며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시킵니다. 실제로 주 일에서 이 회 친밀한 관계를 갖는 사람들의 면역글로불린 어감염 방어 항체 수치가 삼십 퍼센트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분당에 사시는 오십구 세 한여사님은 매년 독감에 걸렸는데 남편과 관계를 다시 시작한 후 이 년째 아프지 않고 있어요. 체력도 좋아져서 손자 돌보는 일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수명과의 관계입니다.
영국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까지 활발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 여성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오 년 이상 길었다고 합니다. 건강한 노년을 꿈꾸신다면 가장 자연스럽고 즐거운 건강법을 놓치지 마세요. 다섯 번째, 부부관계에 깊어지는 유대감. 이제 나이도 있는데 부끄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친밀함은 더 깊고 의미 있어집니다. 젊을 때의 관계가 열정에 의존했다면 중년 이후의 관계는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서로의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더 세심하고 배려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죠. 마포구의 육십일 세 정여사님은 젊을 때보다 지금이 더 만족스러워요. 서로를 더 잘 알게 되어서 더 편안하고 깊은 교감을 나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함께 노력하는 과정에서 대화가 늘어나고 서로에 대한 관심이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어땠어? 라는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해서 서로의 하루를 나누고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많은 부부들이 말할 게 없어졌다고 하시는데 친밀한 관계를 통해 다시 소통의 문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의 교감이 마음의 교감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여섯 번째, 자신감과 아름다움의 회복. 나이 들어서 뭔 자신감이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친밀한 관계는 여성에게 가장 확실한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배우자로부터 여전히 아름답다, 여전히 사랑스럽다는 확신을 받는 것보다 강력한 자존감 회복법은 없습니다. 양천구의 오십육 세 조여사님은 폐경 후 거울 보기도 싫었는데 남편이 여전히 나를 원한다는 걸 느끼면서 다시 화장도 하고 옷도 예쁘게 입게 되었어요. 친구들이 요즘 왜 이렇게 예뻐졌냐고 물어봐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이 회복되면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가 증가해 실제로 피부톤이 밝아지고 자세가 곧아지며 표정이 생기 있어집니다. 또한 여전히 여성으로서 매력적이다라는 확신은 일상생활에서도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사회활동에 참여하거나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되는 등 삶 전반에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친밀한 관계를 포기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연구들은 정반대의 사실을 보여줍니다. 뇌 건강, 호르몬 균형, 심혈관 건강, 면역력, 부부관계, 자존감. 모든 면에서 친밀한 관계는 중년 여성에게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여성들이 이를 포기하게 될까요? 사회적 편견, 몸의 변화에 대한 부끄러움, 그리고 이제는 그런 나이가 아니다라는 잘못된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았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사랑은 젊을 때의 그것과는 다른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건강한 사랑입니다. 배우자와의 친밀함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배우자와 조용히 대화해보세요. 우리 다시 시작해볼까? 라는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이는 사랑을 멈출 이유가 아니라 더 깊은 사랑을 시작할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뇌도 몸도 마음도 여전히 사랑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지 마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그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